임정숙 선수는 또 뱅크샷을 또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배치가 오히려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뱅크샷 하면은 또 임정숙인데요.
네. 이게 득점이 되면은 정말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거든요. 아, 조금 기네요.
그렇습니다.
네.
살짝 얇으면서 득점되지 않았어요. 자, 초구 뱅크샷 공략을 했습니다만 놓쳤습니다.
네. 일단 초구 뱅크샷을 좀 시도할 때 선수들이 거의 포인트는 대충 정해놓고 치거든요.
네.
네, 스트로크 느낌에 따라서 지금같이 좀 길어질 수도 있고요. 좀 짧아질 수도 있고, 그거는 그날의 컨디션 같습니다.
초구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그 초구 배치가 예상 외로 나오게 되면 힘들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자,
네, 비껴치기 4쿠션으로
단장 단창으로. 자, 좀 짧은가요?
네, 조금 짧게 진행이 됐어요.
네. 자, 첫 이닝은 두 선수 모두 득점하지 못하고 지나갑니다. 돌하르방이 거의 뭐 수호신처럼 선수들을 지켜주고 있는데
<laughs> 좀 든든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앞돌리기 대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돌리기 대회전.
네.
자, 빨간 볼의 왼쪽을 공략하겠습니다.
자, 지금 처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짧아지지 않게 공략을 잘 했는데 오히려 오!
오, 이게 기네요.
지금 공략을 꽤 잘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득점이 안 됐네요.
네, 저도 느낌이 좀 득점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이렇게 득점 안 되면 좀 당황스럽죠.
네, 마지막에 조금은 길어지면서 지금 노란 공 위치가 살짝 올라와 있거든요.
네.
득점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길게 진행이 됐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앞돌리기 대회전은 좀 두꺼워서 짧아지는 걸 좀 걱정해야 되는 배치 아니었나요?
그렇습니다. 자, 넣어치기 선택을 했고요. 아, 네, 처리 잘 됐네요.
네. 김가영 선수가 자, 먼저 뱅크샷으로 앞서갑니다.
네, 분리 후에 내공이 좀 밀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팔로우를 좀 깊숙하게 끝까지 집어 넣어주면서 네, 넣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참, 이 볼 퍼스트가 아니라 이제 테이블 퍼스트 공략을 할 때도 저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신경을 잘 써야 되겠군요. 네.
자, 두 뱅크예요.
이번에는 득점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굉장히 공격적으로 시도합니다, 지금.
네. 저 two bank 넣어치기가 성공했더라면 4대 0으로 앞서가면서 1세트를 또 기분 좋게 기선제압할 수 있었는데요.
네. 일단 부드럽게 지금 시도를 하면서 길게 좀 뽑아내려고 했는데 일단 두께가 두꺼웠고요.
네.
네, 쉬운 배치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조금만 두꺼워도 이렇게 좀 짧게 빠져나갈 수 있었던 배치예요.
일목적구 이제 코너 쪽에 좀 바짝 있는 상황에서 예민하게 공략을 했었던 김가영 선수. 자,
비껴치기를 길게 한번 시도합니다.
네. 일단 이목적구가 살짝 떨어져서 마진폭을 조금 키워놨어요.
그렇습니다.
득점 확률이 그래도 있습니다.
네.
성공.
임정숙 선수는 지금 짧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네. 자, 김가영 선수. 이게 이 38연승이라는 게 엄청난 기록인데 이 기록이 이제 월드 챔피언십에서 끝이 났고요.
네. 지금은 자리로 돌아가다가 다시 돌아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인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이닝에 앞돌리기 대전이 길었을 때는 이 공이 맞는 겁니다, 오히려.
그렇군요.
네.
자, 옆돌리기로 좀 길게 뽑아내야 되는데요.
자, 일단 끌림에만 전달을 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짧은가요? 오!
오!
이거 두 번 연속. 네.
네, 지금 팔이 컨디션이 좋진 않은데 <laughs> 지금도 일목적구가 붙어 있잖아요.
<laughs> 네네.
당점을 많이 낮췄을 때는 원쿠션 맞은 이후에 내공이 뒤쪽으로 끌립니다. 그래서 좀 짧아지는 거고요.
네.
이런 공 당점을 지금보다 좀 올려서 하면 조금 더 유리해요.
그 미세한 당점 위아래 높낮이 차이 때문에 결과치가 달라질 수 있었는데 지금 행운의 득점이 나왔고요.
네.
자, 빨간 볼 컨트롤을 잘하면서 옆돌리기로 자, 코너에 바짝 붙어 있는데 자, 천천히 득점이 됐습니다.
네.
이번 득점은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네.
이게 1세트 초반 분위기는 임정숙 선수에게 뭔가 좀 행운이 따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자, 일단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행운이 왔을 때 거기서 이제 그냥 끝나버리는 선수가 있고 이걸 좀 물고 늘어져서 행운을 기폭제로 쓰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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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옆돌리기를 긴 방향으로 선택을 했고요. 노란 공 위치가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지금.
자, 이게
네.
네, 2쿠션
일단 근사치로 잘 보내긴 했습니다. 근데 정말
길게 잘 뽑아내긴 했는데 좀 예민했네요.
정확했어야 돼요.
네.
이런 공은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배치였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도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임정숙 선수.
네, 뒤돌리기를 길게 4쿠션으로 시도하고요. 네, 좋습니다.
네, 성공.
네.
자, 3대3 동점.
지금 하얀 공보다는 빨간 공이 조금 더 편해 보이긴 한데 빨간 공도 키스가 있어요. 지금 하얀 공이 낫겠네요. 지금 빨간 공을 치기에는 키스 처리가 좀 불안하고요. 하얀 공은 좀 두께만 얇게 쳤을 때 대회전은 가능하거든요. 또 김가영 선수가 두께도 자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하얀 공을 치는 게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네. 자, 말씀하신 것처럼 흰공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갔습니다. 이게 지금 저 흰볼이 장쿠션 맞고 내려오는 걸 보니까 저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지점 같네요.
네. 지금은 두께가 약간 두꺼웠습니다.
네.
네, 그래도 득점에는 무리가 없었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조금 더 얇게 쳤더라면은
네, 하얀 공이 정말 좋은 포지션에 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아래쪽 코너 쪽으로 내려왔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득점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또 저것도 너무 신경 쓰다가 또 득점 안 될라.
네. <laughs>
<laughs> 자, 빨간볼 뒤돌리기. 자, 이 배치는 이게 빨간볼이 요렇게.
얇은 두께로 키스를 그렇죠, 빼주고.
아, 짧아요.
네.
짧았다는 얘기는 조금 두꺼웠다는 얘기인가요?
지금은 두꺼웠다라기보다는 임팩트가 좀 강했다.
아니면 당점?
왜냐면 지금 키스를 빼기 위해서 일목적구 힘을 약간 가해줬거든요.
아, 네네네.
얇게 치면서 키스를 힘을 줘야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부드럽게 쳤을 때는 빨간 공이 하얀 공 쪽으로 가요.
아,
네, 그 키스를 빼기 위해서 지금 강하게 치다 보니까 좀 짧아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두께는 그대로의 저기서 이제 임팩트가 조금 부드럽더라면은 조금 더 길게 형성됐었겠군요.
그렇지만 키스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아, 참 예민합니다.
네.
성공. 자, 4대4 동점. 임정숙 선수가 초구 놓치면서 조금 불안하게 시작은 했습니다만 행운의 득점을 받으면서 리드를 했고 또 바로 4대4 동점을 만듭니다.
네.
임정숙 하면 굉장히 좀 끈끈한 선수로 저희들이 기억을 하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쉽게 지진 않을 선수예요.
네.
지더라도.
그리고 이제 이닝이 좀 길어지면 나중에 보면 임정숙이 웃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죠.
네. <laughs> 네.
옆돌리기로
지금 키스를 빼기 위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어요.
5쿠션. 네. 자, 이거 넘어가나요?
조금씩 짧아집니다.
자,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4대4 동점. 자, 임정숙 선수의 지금 옆돌리기 공략인데 참 이런 배치가 이게 이제 공 두 개가 다 좀 떠 있는 상황에서 설계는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정교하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건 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 부분도 있고 키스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을 두께를 쓸 수 있는 두께가 한정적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실수를 또 하게 되는 거고요.
네, 쉽게 봤다가는 뭐 키스에 영락없이 당하는 경우들이 많죠.
네.
자, 타임아웃을 요청한 김가영.
일단 뒤돌리기는 양쪽 다 조금은 애매해요.
오른쪽, 왼쪽 다 애매하고 또 일목적구가 가까이 있는데
네. 왼쪽으로 오히려 짧게 리버스 핸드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어떻게 처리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김기혁
직접 치기에는 키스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좀 급하게 바꿨습니다.
네.
직접 보는 건가요?
키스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군요.
자,
네.
선택이 옳았다라고 볼 수 있네요.
그러네요.
네.
김기혁 해설위원께서 저 이 충돌 일어나는 거를 염두에 뒀기 때문에 저쪽은 굉장히 좀 예민하다, 쉽지 않을 거다라고 봤는데,
네. 그쵸. 이제 수구와 일목적구의 이동 경로를 정확히 좀 알고 있어야 시도할 수 있는 공이고요.
네.
일목적구를 이만큼 쳤을 때 여기서 키스가 빠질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지였잖아요.
네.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렇습니다.
네, 끄도름으로 공략을 하려면 또 뭔가 또 그것도 좀 불편했던 모양이에요.
그렇죠. 쿠션을 좀 많이 움직이면 항상 불편해요. 지금도 조금은 분리가 크게 됐어요.
자, 5대4로 김가영 선수가 앞서가고 있어요.
네.
근소한 점수차로 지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는 임정숙과 김가영.
기울기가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네. 되돌리기 공략으로 득점을 시도했는데 임정숙 파이팅 이렇게 외친 거죠? 김정숙 파이팅 이렇게 <laughs> 들리죠 왜? <laughs>
자, 직접 더블 쿠션을 내릴 수 있어요.
자, 노란 볼의 왼쪽으로.
네. 이것도 조금 깊네요.
네. 조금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면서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면 우승 상금이 네, 1억이잖아요.
네.
한 시즌 내내 힘들어도 이제 그 32명 안에 포함돼서 제주도로만 오면 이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이제 8명의 선수가 살아남았으니까 8분의 1의 확률에 도전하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요. 네. 네.
자, 김가영.
자, 뒤돌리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대로 돌지를 못했죠?
네, 지금은 단쿠션부터 맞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강한 스트로크로 내공에 좀 변화를 주면서 각도를 형성하려고 했습니다.
자, 항상 저렇게 득점이 되지 않으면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정리를 좀 머릿속으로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임정숙 선수는 뱅크샷 시도.
정말 어려운 각도입니다.
이거를 좀 길게 뽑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길게 뽑는 것도 뽑는 거고 득점이 맞아도 안 될 확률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길게 뽑는 것도 뽑는 건데 뽑아내서 노란 볼에 맞아도 이게 밀고 들어가 버리거나 얇으면 아예 득점이 안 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지금 정말 두께가 잘 맞은 두께거든요.
네.
네, 여기서 살짝 밀려서 나가기 때문에 득점이 안 될 확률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저렇게 맞아도 득점이 안 되는데 저러면 어떤 장치를 좀 해야 될까요?
<laughs> 일단 분리가 좀 강하게 좀 됐어야 됐겠죠.
<laughs> 네.
네.
자, 김가영. 자, 뱅크샷 시도. 빨간 볼에 맞을 뻔했는데요. 자, 지금 1세트 분위기는 두 선수 오늘 굉장히 좀 끈적끈적한 경기를 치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네. 일단 일목적구가 좀 얇았고요.
저 같으면 한번 빨간 볼이랑 만나지 않을까 한번 조금 지켜볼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자리로 돌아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일단 옆돌리기 짧은 코스가 있습니다.
옆돌리기
네. 네.
성공. 네. 5대5 동점. 자, 한 점 한 점 폭발적인 득점은 뭐 나오지 않습니다만 아주 끈끈한 세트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네.
자, 이번에는
일단 옆돌리기 대전을 시도할 수 있는데 키스가 한번 있습니다.
네.
근데 빨간 공과 하얀 공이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배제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자, 빨간 볼의 오른쪽 옆돌리기 대회전.
네, 조금은 얇은 두께로 갈 거예요. 조금 두꺼운 키스 위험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키스 위험이 있는데 오,
살짝 났어요, 키스가.
키스가 살짝 났군요.
네. 지금은 좀 얇은 두께를 시도하면서 좀 시도를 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얇은 두께를 사용했을 땐 또 two 쿠션으로 직접 맞을 확률이 있었거든요.
네, 자 여기서
네, 조금 두꺼우면 여기서 만날 수 있는 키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얇으면 노란 볼 그 이목적구에 맞을 확률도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신경이 쓰였겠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김가영 선수 옆돌리기. 자, 넘어가지 않게
네. 좋습니다.
성공.
네.
김가영 선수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죠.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공격력이 화끈하기 때문에 안 좋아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적어도 이번 시즌은 뭐 김가영의 해인 건 명확합니다.
네.
근데 월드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하면 <laughs> 그렇죠.
정말 방점을 찍는 거죠, 이제. 네.
네. 2024-25 시즌은 김가영이 그냥 다 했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텐데 이 월드 챔피언십에 또 워낙 강자들만 대결하는 자리라서 끝까지 봐야 되겠죠?
네.
네, 좋아요.
지금도 뒤돌리기 약간 불편했거든요.
네.
키스 처리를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키스를 빼면서 정말 내공 각도를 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단, 자, 네,
네, 지금도 살짝 넣자 빼주는 게 내공 좀 빨리 끌어주기 위해서 저런 스트로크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군요. 이제 one에서 two로 갈 때, 네, 끌려서 뭐 코너 쪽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플레이를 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멀리 있는 흰 볼을 걸어치나요? 얇게. 와, 네.
이건 약간 행운의 득점이에요. 네. 김가영 선수가 뱅크샷을 굉장히 과감하게 시도를 계속합니다.
지금, 네. 지금 김가영 선수의 원래 의도는 이렇게 얇게, 그쵸.
장쿠션 쪽으로 리버스 핸드를 본 건데 좀 얇게 걸리면서 이런 방식으로 좀 맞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장단으로 올라오면서 득점되는 걸 원했는데 직접 득점이 됐어요.
네. 옆돌리기 대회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약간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내공의 밀림을 이용해서 짧게 만들 수 있고요. 자, 지금도 각도
진행 괜찮아 보이는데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1세트 다 왔습니다. 김가영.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옆돌리기.
네. 조금은 두께를 사용하면서 내공을 돌려냈죠.
네.
이렇게 두께를 사용하면은 내공이 가면 갈수록 좀씩 짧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께를 좀 사용하는 거예요.
그린대로 정확하게 득점이 됐고, 이번에는 당점은 왼쪽. 자, 빨간 볼 뒤돌리기.
뒤돌리기를 끌어서
이게 지금 요 기울기에서는 이거를 이제 좀 꺾어 놓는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은 일목적구의 두께가 좀 얇았습니다.
네, 당점을 낮춘 가운데 돌려내지를 못했던 김가영 선수입니다.
네.
저럴 때 초심자들은 힘 잔뜩 들어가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laughs> 지금 힘이 좀 들어가면서
<laughs> 네.
끌릴 시간도 없었고 두께도 미스를 했고요.
저 지금 뭘 확인하는 거죠?
지금은 테이블이 공이 이제 수구가 쿠션에 붙었나? 왜냐면 뱅크샷을 시도할 수 있는 공이기 때문에 심판이 좀 확인을 해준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테이블이 수구가 붙었나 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뱅크샷 하는 게 어렵다는 얘기군요. 네.
네, 안 된다는 거죠.
자, 빨간 볼에 왼쪽 리버스 공략.
리버스. 자, 지금은 밀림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점수차가 초반에 굉장히 좀 팽팽하게 진행되다가 지금 더블 스코어로 벌어졌습니다.
네. 네, 공을 두껍게 치면서 내공을 좀 밀어주려고 했는데 그 미는 현상이 조금 덜 일어났고요.
네.
그래서 키스가 살짝 나면서
살짝 밀어줬습니다만 네, 득점까지 이어지지 못했죠.
네.
알듯 모를 듯한 표정을 짓고 있는 자, 임정숙입니다. 자, 3뱅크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김가영 선수.
네.
자, 뭐 예상했던 대로 좀 진행이 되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상대 전적에서도 우위를 보이고 있고, 역시 이제 올 시즌 김가영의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8연승의 연승 행진은 멈췄지만 지금 7개 대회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김가영의 기세는 꺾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세트 초반에 좀 힘들었지만 김가영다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11대 5로 1세트를 따냈습니다. 제주 한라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